756이라는 이것을 가장 작은 자연수 A로 나누어 B의 제곱이 된다. 756이라는 수를요, A로 가장 작은 A로 나누어서 B의 제곱이 되려고 합니다. 756을 한번 해보자. 2, 3, 6, 7, 24, 8, 26 이렇게 되겠죠. 또 2로 해보자. 1, 8, 26, 16이니까 18이니까 2, 9, 28. 3으로 되겠네요. 3, 6, 18, 3, 3, 9. 또 3으로 되네요. 21, 3, 7. 자, 그러니까 얘 756은 2가 두 번 곱해져 있고 3이 세 번 곱해져 있고 7이에요. 얘도 똑같아요. 나눌 건데요. 얘가 이제 얘는 그대로 상관이 없다. 근데 얘가 이제 홀수잖아. 얘 홀수잖아. 그러니까 3으로 한번 나눠주면은 만약에 이제 3이 얘가 세 번 곱해져 있다라는 거야. 3의 세제곱은 이게 3이 세 번 곱해져 있으니까 3으로 한번 이렇게 나눠준다면 이렇게 3으로 얘를 나눠주면 이제 두 개밖에 안 되겠죠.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되니까 한 번 나누고 7은 한 번이니까 얘도 이렇게 7이 이렇게 곱해져 해서 이제 짝수로 만들어야 돼. 그럼 얘는 아예 없어질 것이고 얘는 두 개가 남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누가 된다고요? 2의 제곱이 다가 3이 이제 세 번 곱해져 있고 한 번 나누니까 3이 두 번 곱해져 있겠죠. 얘는 없어지고. 그래서 얘는 또 어떤 수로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요거 제곱으로 쓰면은 2의 1승, 2의 1 한 번 곱해져 있고 3이 한 번 곱해져 있다. 그래서 우리는 A가 누구로 나눠야 돼요? A가 누구로 나눠야 돼요? 21이겠죠. A는 21로 나눠야 돼요. A는 21이 되고 어떤 수의 제곱이 됩니까? 얘는 뭐예요? 얘가 어떤 수의 제곱이에요? 얘가 2하고 3을 곱하니까 6이죠. B는 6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A에서 B를 빼니까 15가 나오겠죠. A에서 21에서 6 빼면 15가 나오겠습니다. 정답은 2번.